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믿는 우리 신자들은 아주 사소하거나 평범하고 의미 없어 보이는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늘 우리를 조금씩 변화시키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순간순간의 일상들이 우리가 우리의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드리는 우리 모두의 예배가 더욱 풍성하고 간절하고 영적으로 성장하는 귀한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의 삶을 소중하게 바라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신 크고도 넓은 깊고도 무한하신 그 사랑으로 가장 가까이에 있는 주변 사람들을 먼저 사랑하고 귀를 기울이며 마음을 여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한 주간의 삶이 더욱 든든해지고 하나님 보시기에 값진 삶을 살며 우리의 온 몸과 마음으로 주변에 말씀의 영향력을 선하게 끼치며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